음. 근데 날씨는 엄청 더워요.
얼른 배로 돌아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부해서 빠르게 나누는
공빠티비입니다. 저희가 요즘 가장 많이 돈 쓰는 곳이 있습니다.
여행이죠.
<laughs> 네, 경험을 많이 해보고 싶어서 여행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빠님이 안식년 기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 여행을 자주 하려고 해요.
저희는 뭐 가리지 않습니다. 자유여행도 하고 패키지의 장점도 있거든요.
이번에 처음으로 크루즈 여행을 했는데요. 크루즈 여행을 하고 나서 또 느낀 게 공부를 해야 되겠다. 잘 알아보면 비싸다고 생각했던 그런 여행이 전혀 그렇지가 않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크루즈 여행도 앞으로 공부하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번 여행은 저희가 최초로 한 내돈내산 크루즈 여행에 관한 것입니다.
크루즈가 실버타운과 비슷한 점이 참 많더라고요.
바다 위에 떠다니는 실버타운이었어요. 시니어가 돼서 하기에 정말 좋은 여행이기도 하고요.
휠체어 타고 오시고 항상 식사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 사우나, 운동시설 다 돼 있다는 거.
네.
<laughs>
<laughs> 뭐 그러니까 시설과 프로그램이 다 준비되어 있다는 거, 이런 것도 정말 실버타운과 비슷했는데요. 저희가 이번 여행을 할 때 기준으로 삼은 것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출발지가 우리나라에서 멀면 좀 힘들 것 같아서 우리나라에서 좀 가까운 출발지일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값이 너무 비싸지 않을 것. 세 번째는 영어를 꿈밖에 못하기 때문에 한국말로 서비스가 좀 되는 게 없을까, 또 이런 측면에서도 찾아봤거든요. 또 하나는 한국 사람들만 다 만나고 오면 좀 재미가 떨어지잖아요.
음.
그래서 외국 분들도 좀 많이 만날 것, 이런 기준을 가지고 크루즈 여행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것이 피스보트라는 곳이고요.
네, 이거 광고입니까?
아닙니다.
네.
내돈내산이고 어차피 이 프로그램이 올해 끝났고 내년에 없습니다. 그 내후년에는 미정이기 때문에 또 다른 크루즈도 저희가 공부를 해봐야죠.
음. 네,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자랑할 만한 그런 또 아주 좋은 값비싼 그런 여행도 아니에요. 크루즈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아, 너네 여기 갔다 왔구나, 이제 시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거고, 크루즈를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오, 재밌네, 의외로 그렇게 비싸지 않네 생각보다, 나도 한번 해볼까?
<laughs> 음. 그럼 비용이 얼마인가요? 계속 비싸지 않다 이야기를 하셨는데
네, 열흘 동안 일본 전역을 이렇게 도는 여행이었는데요. 정확하게 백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좋은 숙소로 할 경우에는 좀 더 비싸집니다.
네, 근데 저희는 이번에 처음이기 때문에 항상 기본으로, 저희가 식당을 가도 절대 처음엔 비싼 거 안 먹거든요. 가장 기본으로 인사이드 방을 선택했기 때문에 더 아마 저렴한 것 같아요. 원래 이 크루즈는 고베에서 출발을 해서 제주도를 거쳐서 요코하마까지 가는 크루즈였어요. 저희는 제주도에서 탄 거죠.
중간에 마이즈루, 가나자와, 오타루, 하코다테 이 네 곳은 기항지로서 저희가 관광을 할 수 있는 곳이었고요. 마지막에 도쿄 옆에 요코하마에서 내렸습니다.
크루즈 가격 백팔십만 원과 저희가 오고 가는 비행기 표 해서 이백십만 원 정도.
가서 우리가 또 사 먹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맥주도 한 잔씩 하고.
아, 그러니까 결국은 한 이백삼십만 원 정도?
네.
네. 하고 나서 느낀 거는, 아, 정말 크루즈도 너무너무 우리한테 잘 맞는구나. 그리고 우리 시니어들도 정말 잘 맞는 여행이겠구나.
음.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크루즈도 좀 비싼 것도 한번 타보고 더 저렴한 것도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네.
직접 예약을 하면 또 아주 저렴하게 갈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저희가 한번 해보고 영상으로 남겨드리면 많은 분들이 따라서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럼 저희가 먼저 그것도 또 공부를 해볼게요. 네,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크루즈를 어떻게 다녔고 어떤 재미있는 것들을 했고 또 어떤 걸 먹으면서 어디에서 지냈나 이런 것들을 한 편의 브이로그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래? 응. 응. 이제 바로 가볼까? 응. 아, 이게 저거 만약에 만약에 응, 비상이 비상 대만이 없으면 조심.
우리의 짐.
운동 엄청 되겠어. 하루에 만 번씩 걷죠.
우리 참새 방앗간.
네.
지금은,
식사도 해도 되지만 과일 먹으러 와도 되고 또 음료 먹으러 와도 되고.
지금은 과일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한번 쭉 구경시켜드리고
음.
새로 세팅을 했네요.
어, 여기 다 과일 코너고요.
음, 복숭아.
어, 복숭아, 황도 복숭아. 헉, 저거 먹어야겠다.
음.
여긴 좀 장아찌하고 소스고, 여기는 한국 음식인 것 같아. 코리안. 어, 코리안 푸드. 네, 소스. 어.
어, 여기는 샐러드 코너예요. 어, 오늘은 문어가 올라와 있네요. 밥도 있고 스파게티, 어, 딥 프라이드. 이건 뭘까? 아, 두부, 두부튀김도 있다. 오늘 저녁은 그냥 여기서 먹을까? 이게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른 데 가서 먹어도 되고요. 오, 우엉, 일본식.
고기랑 된장국이랑
음, 숲이랑 porridge랑 국.
죽이랑.
네.
그리고 여기는 음료, 참새방앗간, 아이스 커피.
음.
계속 먹고.
아, 알을 계속해서 만들어 먹고요. 네, 여기 차 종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후식 코너예요.
빵.
네, 토스트도 있고 빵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케이크 종류.
어, 멜론빵 나왔네.
오, 음, 자기 좋아하는 거다. 이 오늘 빵을 구운 게 틀림이 없어. 그러니까 확실히 맛있더라고요. 이 과일이 풍족해가지고 저는 정말 조금 가져왔어요. 수박 두 조각, 복숭아 두 개, 자두 두 개.
살구?
살구는 없어.
자두인가 살구 아니야, 자두.
응. 이 복숭아도 되게 비싼데 복숭아도 없어. 그래서 제가 비싼 것만 가져왔어요. 그래서 원래 이거만 먹으려 했는데 맛은 다르지. 이거 먹고 저녁을 또 먹어야 돼. 나는 이 일본 두부가 너무 좋은 거야. 유부와 두부의 중간 형태? 음, 찍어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바로. 지금 오늘 웰컴 파티를 한다고 해서 나왔는데 파티 시작 십 분 전입니다.
음.
광역행정시가 교토가 되는 거고, 그 안에 마이즈루 시.
어, 근데 오늘 이제 저희는 안 나가기로 했고 여기 딸 둘은 나간대요.
어, 어, 그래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부터 전철역까지 무료 버스가 있다고요?
무, 무료 버스, 음.
어,
십오 분씩, 어저께 살면 십오 분씩 지금 그게 돈대요.
십오 분씩.
응.
오늘 기항지라서 다 나가고 없어요. 홀랑홀랑해.
음.
너무 좋아.
그래서 오늘은 리젠시 다이닝 양식으로 한번 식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메뉴가 다 있는데 뭘 먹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청어 조절임, 초절임 샐러드. 나 이거 먹어야지. 그리고 렌즈콩 스프. 아, 감자 스프로 먹어야겠다, 오늘은. 그리고 나 명란젓 파스타는 좀 아닌 것 같아. 와사비 크림 연어. 연어 먹을래요. 공빠님은 다 정하세요. 오케이, 저는 정했습니다. 들어가시죠. 음. 우리는 따라가야 됩니다. 마음대로 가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됩니다.
Thank you. 아이고. 그 다음 저는 오케이. 네. 음, 맛있다. 이 라따뚜이처럼 무슨 라따뚜이 맛있네. 야채 맛 좋으니까. 저희 빵 골라 먹을 수 있지? 맨날 내가 싫어가지고. 그다음에 Thank you. 이 가지에다가 마늘을 무를 말았어요. 지금 지금 정식 두 번째입니다.
네. 야채 플레이트.
음, 이거 볼까?
음, 음. 안에 감자 같은 거 보면.
음, 음, 감자 같아요. 맛있어.
음. 가지 안에 감자랑 그런 걸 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채식주의자 와도 이 야채 플레이트가 있어서 괜찮겠어.
음,
음.
네, 디저트와 차가 나왔습니다. 녹차와 추러스. 오빠님은 이름 알수 없어요. 커피.
초콜릿 뭐예요?
초콜릿 무스. 한국에서 이렇게 먹으려면 얼마야? 한 한 개에 한 오만 원, 사만 원 줘야 될 것 같아.
최소한 오만 원이죠. 사고 났어. 사고 됐으네.
됐어.
단단 됐어.
여기는 가나자와 역입니다. 오늘 영란 투어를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일본의 전통 악기, 장구 모양의 전통 악기를 형상화해서 만든 큰 조형물이에요. 네, 여기는 가나자와역 상징물 앞에 와서 찍고 있습니다. 배에서 내리니까 또 재밌네.
음. 근데 날씨는 엄청 더워요.
얼른 배로 돌아가고 싶어요. 피스보트.
左側の取引に立って願います。クレジットカードでの。
아, 여기가 가나자와 한자로 금택이라고 해서 황금 연못.
여기 딱 느낌이 거기 같지 않아요? 수원의 행궁동.
음.
딱 그 느낌인데 훨씬 좀 고즈넉하고 아기자기한 거는 조금 더한 것 같아요.
황금 연못이라 특징이 금박을 아이스크림에도 붙이고 빙수.
응, 응. 그, 어, 뭐, 하여튼 모든 간식에 그냥 다 붙이더라고요.
음. 이렇게 가나자와.
천천히. 응.
이곳이 게이샤 지구입니다. 예전에.
저거 먹으면 더 있어. 바로 빼? 응, 바로 됐네. 응, 응, 응. 아니, 찍었어요. 아, 도와줄까? 그냥 줬네. 미안. 음, 음, 음. 너무 맛있어.
오. 응.
음.
어때?
날라대. 금방이다.
아, 진짜. 되게 빠르다.
아, <laughs> 조금 싫다.
음.
맛이 어떠십니까?
아이스크림 맛인데. <laughs>
음.
と願います。
네, 가나자와역에서 쇼핑도 하고, 그 다음에 히차야시 거리였나?
あえた定期 券はご用できません のでご了承ください。
이것이 차에
아, 히가시 차야 거리도 갔다 왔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 저희가 다섯 시 다시 크루즈로 돌아가는 버스를 타야 되기 때문에 그냥 좀 쉴까 하다가 순환버스비가 팔천 원이었어요.
このバスは 金沢主要観光地、東茶屋、京金 沢 にじゅういっ世紀美術館の。
팔백 엔. 그래서 아까워서 시간도 남고 그래서 한번 한 바퀴 돌도록 하겠습니다. 가나자와 성에 가나자와 공원을 지났어요. 여기가 이십일 세기 미술관 유명하잖아요.
유명한 데래요.
오, 색깔이 이상해. 공빠님. 오. 아, 이렇게 겹쳐지면 색깔이 이렇게 달라 보이는 이런 걸 표현했나 봐. 그치?
음. 의자도 아주 미술관답게
어, 우리 가서 앉아보자. 귀여워. 아니, 이 떼글떼글한 의자는 뭐죠? 아, 따끈따끈합니다.
완전히 모던급이네. 이런 데래.
어, 따뜻해. 역시 미술관 답네. 오, 이게 너무 무서워. 뭔가, 뭔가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이게 승천하는 용이 올라가다가 힘들어가지고 잠깐 쉬는 것 같아. 여기가 오르골당까지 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오타루에 있는 오르고다, 오르골당?
어. 조그만, 조그만 도시인데도 힘들다. 우리는 쇼핑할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음.
쇼핑은 뭐 했나요?
과장한 것 같은데?
<laughs> 과자만 조금 샀습니다. 어디 가? 다람쥐 아니니? 응. 별애들이 다 있다, 이름이. 아니, 자기야, 이거 한 마리 어때?
원숭이 진짜 귀엽다.
응?
보는 거네?
돌아가는 거야.
아, 생각하네.
네. 어, 돌아가면서. 똑같잖아, 자기 옷이랑.
원숭이. 생일 선물?
엠더블유.
나오는 거야.
진짜, 우와. 오. 우와. 재밌다.
노래가 나오나?
이거 초등학생이 단소 보는 것.
끝난 거야?
<laughs> 이걸 보라고.
<laughs> 너무, 너무 허탈한데?
네 시 정각과 삼십 분에 이렇게 증기가 나오면서 노래를 불러준대요. 네, 관람을 했습니다. 성공!
배로 돌아왔습니다. 배가 저희 집이죠?
네, 이게 응, 빨리 집으로 돌아가요. 너무 더워요.
네.
가나자와 여행은 어땠나요?
어우, 재밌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어, 근데 진짜 좋긴 하다. 네, 마치 리틀 도쿄라는 말이 왜 그런지 알겠어요. 너무 아기자기 어, 재밌었어요.
가나자와 아주 깨끗하고. 음.
음, 맛있다. 건배. 야채 튀김인데 이것은? 이건 야채 튀김이잖아. 야채 튀김 정식.
Oh my god.
감사합니다. 이제 밥 먹고 도대체 케이크를 언제 해주나. 아니 갈라 했는데 갑자기 직원들이 막 물밀듯이 몰려오네. 깜짝이야. 맛있게 드세요. 그만해.
아, 우리가 일출을 보러 왔는데 흐려가지고 일출은 보기 힘들 것 같죠?
어, 아깝다.
네.
어, 많이 흔들려.
근데 엄청 흔들려요, 지금. 속도를 좀 내서 그러기도 하고, 바닷물이 흔들리는 게 좀 많이 센, 센 것 같아요.